배합도 열렸네요. 3133 활성화되면 33. 뭐 크게 뭐 강해진 건 없네요. 3133이었는데 휴대탄약량이랑 뭐 그렇게 크게 세진 건 없습니다. 배합합성 네, 전설급으로 오늘 돌릴 겁니다. 110레벨로 여러 번 돌렸는데 별로 감흥이 없어가지고. 뭐 나왔다. 어? 대박인데? 오, 아, 네. 이거는 내가 서른까지 있으니까 뭐 필요 없고, 이거는 새로운 총이지. 오케이.
메이드로 이제 무엇을 할 거냐? 이걸 묶어서 도감 해제를 할 거예요.
그만 좀 하세요.
<laughs> 도감 해제를 하면 미식 마스터가 됐습니다! 와!
씻어요.
네, 미식 마스터가 되면은 네, 칭호를 획득하고 또 배합 조각도 받았죠. 300개나 됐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씻어요.